구독과 좋아요는 지혜나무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들으시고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노자는 도덕경을 통해 후대의 사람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전한 철학자입니다. 노자는 도덕경을 통해 자연의 원리와 인간의 행동에 관한 철학을 전파했습니다. 오늘은 노자의 도덕경을 바탕으로 덕이 높은 사람, 다시 말해서 현명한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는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음이 우울하다면 당신은 과거에 살고 있는 것이다. 마음이 불안하다면 당신은 미래에 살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현재에 살고 있다면 마음이 평온하다. 자기 환경을 좁다고 생각하지 말며 자기의 삶을 싫어하지 말라. 세상은 상대적으로 만들어졌다. 있음과 없음이 같이 존재한다. 어려움의 반대편에는 쉬움이 있다. 길고 짧은 것이 비교가 된다. 높음과 낮음이 경사를 만든다. 그러므로 좌절 속에 희망이 있고 슬픔 속에 희망이 있다. 가지 않으면 이루지 못하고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겸손하라. 사람을 부리는 것이 부족한 사람은 언제나 자신을 낮춘다. 사람의 덕이 성숙하면 또다시 어린아이가 된다. 미리 대비하라. 일이 터진 뒤에는 이미 때가 늦다. 버려야 할 물건은 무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려라. 보수해야 할 것은 작을 때 미리 보수해라. 아직 나타나기 전에 예방하라. 위선과 가식을 버려라. 과도한 욕망보다 큰 참사는 없다. 불만족보다 큰 죄는 없다. 탐욕보다 큰 재앙은 없다. 나만 뒤처진다고 낙심하지 말라. 나만 빼고 주변 사람들이 대단해 보일 때가 있다. 현란한 겉모습에 절대로 속지 말라. 화려한 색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한다. 화려한 소리는 사람의 귀를 멀게 한다. 화려한 맛은 미각을 마비시킨다. 화려한 물건은 사람이 어리석게 행동하도록 종용한다. 훌륭한 승리자는 적과 싸우지 않는다. 훌륭한 전사는 용맹을 과시하지 않고, 훌륭한 전술가는 쉽게 성내지 않으며, 훌륭한 지휘자는 적과 싸우지 않고, 훌륭한 기용자는 자신을 낮춘다. 이것을 다투지 않음의 덕이라 하고, 이것을 사람을 잘 쓰는 힘이라 하고, 이것을 하늘과의 일치함이라고 하는데, 예부터 내려오는 도의 지극함이다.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긴다. 물보다 더 부드럽고 유약한 것은 없다. 그러나 단단하고 강한 것을 이기는데 물보다 나은 것은 없으니 이는 물을 대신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기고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긴다. 이것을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바 아니지만 능히 실천하지 못한다. 고요함이 조급함을 이기고 차가움이 뜨거움을 이기듯 고요하면 세상이 바르게 된다. 덕 있는 사람은 빚 독촉을 하지 않는다. 큰 원하는 화해해도 반드시 그 앙금이 남으니 어찌 잘했다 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성인은 차용증서를 가지고도 빚 독촉을 하지 않는다. 덕이 있는 사람은 증서만 가지고 있고 덕이 없는 사람은 세금 징수하듯 한다. 하늘의 도는 친함에 차별이 없어 항상 선을 베푸는 사람과 함께 할 뿐이다. 덕이 높은 사람은 스스로 벽을 의식하지 않는다. 그러기에 참 덕을 지닌 사람이다. 덕이 낮은 사람은 덕을 잃지 않으려고 애를 쓴다. 그러기에 참 덕이 없는 사람이다. 뛰어난 선비가 도를 들으면 부지런히 행하고 어중간한 선비가 도를 들으면 긴가민가하며 어리석은 선비가 도를 들으면 크게 비웃는다. 비웃음을 받지 않으면 도라 할 수 없다. 그러므로 옛부터 전해오는 말에 밝은 도는 어두운 듯하고 나아가는 도는 물러나는 듯하고 평평한 도는 울퉁불퉁한 듯하고 가장 높은 덕은 낮은 듯하고 가장 청렴한 것은 지옥스러운 듯하고 넓은 덕은 모자란 듯하고 건실한 덕은 보잘것없는 듯하고 진실의 바탕은 거짓처럼 보인다. 사람의 목숨을 귀중하게 여겨라. 사람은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으며 하늘은 도를 본받는다. 미리 대비하라. 일이 터진 뒤에는 이미 때가 늦다. 버려야 할 물건은 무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려라. 보수해야 할 것은 작을 때 미리 보수해라. 아직 나타나기 전에 예방하라. 아직 고요할 때 평화의 집안을 굳건히 하라. 위선과 가식을 버려라. 과도한 욕망보다 큰 참사는 없다.
불만족보다 큰 죄는 없다. 탐욕보다 큰 재앙은 없다. 물처럼 살아라. 최고의 처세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물은 장애물을 피해서 흐른다. 물은 어디든지 마음대로 흐르듯이 부드럽고 강하다. 물은 꼭 필요하고 만물에게 혜택을 주면서 스스로를 내세우지 않는다. 벽이 가로막으면 물은 멈춘다. 벽이 터지면 또다시 흐른다. 둥근 그릇에 담으면 동그랗게 되고 네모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된다. 모두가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간다. 스스로를 뽐내지 않기에 오히려 공을 이룬다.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기에 그 존재가 더욱 빛난다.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지 않기에 더 고급스럽다. 스스로 자랑하지 않기에 그 이름이 오래도록 기억된다. 물처럼 끝까지 도전하라. 세상에 물보다 더 약하고 무른 것은 없다. 하지만 거대한 바위 위에 물방울이 계속 떨어지면 결국 구멍이 뚫리고 만다. 약한 것도 힘을 모으면 강한 것을 이긴다. 가장 완전한 것은 어딘가 모자라 보인다. 가장 충만한 것은 텅 비어 있다. 구부러진 것이 온전히 남는다. 물보다 센 것은 없다. 또 물보다 약한 것도 없다. 선한 행동은 사람들 속에서 진정한 친구를 얻게 한다. 바다가 모든 물의 왕이 되는 것은 자신을 낮추기 때문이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그러므로 사람들 위에 서고자 한다면 반드시 겸손하게 말하고 몸을 낮추어야 한다. 옥처럼 빛나고자 노력하지 말고 돌처럼 투박해져라. 여기까지 노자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좋은 말씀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들의 인간관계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